빨간 모자. 그림 형제가 빨간 모자를 통해 전달하고자 한 메시지는 여러 가지로 해석됩니다. 첫째, 순진함과 경계심의 균형입니다. 이는 아이들에게 낯선 사람을 경계하라는 교훈을 주지만 동시에 세상에는 겉모습만으로 판단할 수 없는 위험이 존재한다는 현실을 일깨웁니다. 둘째, 유혹과 일탈의 위험입니다. 작은 유혹이 큰 재앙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것이죠. 셋째, 구원과 공동체의 힘입니다. 이는 사회의 보호 시스템, 위기 상황에서 도움을 주는 공동체의 역할을 상징합니다. 넷째, 성장과 학습입니다. 고통스러운 경험이지만 그것을 통해 세상을 배우고 더 현명해진다는 것이죠. 다섯째, 외양과 본질의 불일치입니다. 이는 아무리 위장해도 본질은 드러나게 되어 있다는 것, 그리고 우리는 외양에 속지 말고 본질을 볼 수 있는 눈을 가져야 한다는 교훈을 줍니다. 마지막으로 부모의 말씀과 지혜입니다. 어른들의 충고가 때로는 답답하게 느껴질 수 있지만 그 안에는 경험에서 우러나온 보호의 마음이 담겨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. 어린이들에게는 안전의 중요성을, 어른들에게는 아이들을 보호하고 가르쳐야 할 책임을 일깨우고자 했던 것이죠.